안녕하십니까. 팀 태용아 어디니에서 발표를 맡은 이강혁입니다. 먼저 저희 작품명은 정숙을 요구하는 소음 감지 알림이입니다. 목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차는 작품 소개, 작품 개요, 결론, 프로젝트 참여 인원으로 처음 작품 소개에서는 제작 동기와 개발 배경, 동작 원리를 설명해 드리겠고, 작품 개요에서는 작품 설계 방법, 코딩 설계, 제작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결론에서는 최종 결과물과 경제성 및 활용 분야에 대해 얘기드리고, 마지막 프로젝트 참여 인원에서 참여 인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작 동기 및 작품 선정, 개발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사회는 소음으로 인한 여러가지 갈등이 빚어지면서 소리에 민감한 분위기입니다. 최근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재택근무와 자가격리가 많아졌고, 우리가 생활하는 아파트에서도 자주 일어나는 소음 문제로 싸우는 일이 빈번합니다. 위의 사례를 통해서 우리는 소리와 관련된 아이디어를 내기 시작했고, 평소에도 많이들 겪고 느낄 수 있던 장소와 해결 방안을 생각하며 도서관, 독서실, 공부방 등 조용함이 필요로 하는 특정 장소에서의 소음을 줄이고자 이 작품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동작 원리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소음이 발생하게 되면 발생된 소음이 사운드 센서에 인식이 됩니다. 사운드 센서에 인식된 소음을 통하여 네 단계로 엘이디의 불이 점등되는데, 영에서 오십 데시벨이면 파란색, 오십일에서 육십 데시벨이면 초록색, 육십일에서 육십구 데시벨이면 빨간색, 마지막으로 칠십 데시벨 이상이면 흰색뿐만 아니라 전체 엘이디의 불이 점등이 되고 동시에 piezo 스피커를 통하여서 음성이 출력하게 됩니다. 다음은 소음감지 알림이의 설계와 기능 부분입니다. 첫 번째로 아두이노를 통해 프로그래밍하여 제품의 기능을 다양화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양한 색의 고휘도 엘이디를 이용해 소음의 크기를 시각화하여 실시간으로 측정 결과를 볼 수 있고, 세 번째로 제품의 외관을 디자인함으로써 시각적 요소를 향상시켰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스피커를 통한 경고음 출력으로 청각을 통해서도 인지할 수 있게 설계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부분은 코딩 설계 부분입니다. void loop부터 int decibel, 은 map까지의 이 코딩은 생성된 최소 및 최대 전압을 데시벨 값으로 변환하는 코딩이고, 그리고 두 번째 if 데시벨은 오십 이하부터 digital write, pin, hel, high 이 부분까지는 엘시디를 사용하여서 사운드 강도를 데시벨로 표시하고 다른 색상의 엘이디를 통해서 일반, 보통 및 극도의 노이즈 신호를 제공하게 됩니다. 저희가 사용한 데시벨 기준은 국가소음정보 시스템의 소음 기준을 통하여서 오십 데시벨은 조용한 사무실, 육십 데시벨은 보통 회화, 칠십 데시벨은 전압을 시끄러운 사무실 기준을 통하여서 각 작품의 데시벨의 소음 기준을 오십 데시벨에서 오십오 데시벨, 오십육에서 육십 데시벨, 육십일에서 육십구 데시벨, 칠십 데시벨로 구간을 나눴습니다.
보여지는 사진은 팀원들이 작품을 만드는 과정을 담은 사진들입니다. 최종 시행 결과물입니다.
아.
영상을 보시는 것과 같이 저희가 설정한 제일 마지막 단계인 칠십 데시벨 이상이 측정이 된다면 엘이디 전체에 불이 들어오고 피에조 스피커를 통해서 음성이 출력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팀 작품의 경제성 및 활용 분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의 작품은 값싼 부품들을 이용하여서 대량 생산이 용이하고 이러한 점 덕분에 완제품을 구매할 때 저렴한 가격으로 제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각적 요소인 엘이디와 청각적 요소인 피에조 스피커를 부착하여서 소음 감지 강화 효과가 있고 엘이디와 피에조 스피커를 제외하면 층간소음 감지기 활용도 가능합니다. 사운드 센서 이외에 토양 수분 센서, 초음파 센서, 미세먼지 측정과 표현 등 다양한 방면으로도 응용하여 뻗어갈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프로젝트 참여 인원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은 담당 교수님인 김은웅 교수님, 팀장 박영준, 팀원 신태용, 이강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